휴대폰 끊으면 죽겠다는 사춘기 아이, 부모가 꼭 알아야 할 3가지. 첫 번째, 휴대폰 자체보다 연결과 관계에 주목하세요. 아이는 단지 기기가 아니라 그 속에서 친구들과 소통하고 인정받는 세상을 잃을까봐 두려워하는 겁니다. 두 번째, 아이의 마음속 결핍된 감정을 찾아보세요. 혹시 외로움, 불안감, 소속감에 대한 갈망이 휴대폰으로 채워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? 세 번째, 함께 대안을 만들어가는 노력입니다. 무작정 끊는 것보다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아이와 함께 규칙을 정하고 휴대폰 외에 다른 즐거움을 찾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해요. 아이의 극단적인 말은 사실 도와달라는 외침일 수 있습니다. 비난 대신 이해와 공감으로 다가간다면 우리 아이는 분명 건강하게 성장할 겁니다. 이 영상이 힘든 부모님들께 힘이 되길 바라며 공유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